안녕하세요. 우리 까꿍이? 네, 까꿍이 오늘 기본 정리 한번 하고 사상충 하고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음. 한 달 동안 뭐 특이사항 같은 거 없으셨어요? 음. 한번 토했어요. 음. 이상하진 않았고 그냥 개워낸 거. 종종 그럴 수 있으니까. 네. 뭐 토했는데 색이 좀 이상하다거나 그럴 때는 반드시 빠르게 병원에 오시면 좋은데 뭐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 음, 좀 지켜보시면 돼요. 잘하셨네요. 네, 그러면 오늘은 우리 여기 지금 눈 정리할 건데 눈 앞에 털이 좀 많이 자랐어요. 지금 혹시 미용 예정이 있으신가요? 없으세요? 음, 그러면 여기만 살짝 정리를 조금 해드릴게요. 발바닥 털하고. 음. 네. <laughs> 어제 하셨어요. 항문낭. 그럼 항문낭 빼고 오늘 눈 정리, 귀 한번 확인해드리고 발톱. 음. 그리고 항상 뭐 빗질도 너무 잘 해주시지만 엉킨 거 없나? 그리고 또 한 달 만에 오셨으니까 이제 또 나이도 있으니까 <laughs> 슬개골은 괜찮은지 또 한번 이런 거 체크를 좀 해볼게요. 네, 그러면 보자. 눈부터 좀 해볼까? 항상 워낙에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뭐 눈곱도 많지 않고 눈물 양이 원래 조금 많지는 않은 애기여가지고 그죠? 그래도 조금 있는 거는 제거를 할게요. 그쪽에 조금 걸린 게 있어.
이런 식으로. 여기 눈 앞에 털은 조금만 잘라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쪽도 이렇게 살짝 잡고. 아이, 잘하네. 지금 이렇게 잘랐는데 모양 너무 이상하진 않죠? 여기는 간혹 저희가 잘라야 하는 <laughs> 경우도 있어서 저희 미용 같이 하잖아요. 미용 선생님한테 제가 여기는 배웠어요. <laughs> 살짝. 음, 이렇게 하면 훨씬 애기 앞에 보는데도 수월하고 눈곱도 조금 덜 낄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고 귀를 봅시다. 선생님, 우리 집게가 집게 어디 갔지? 네, 괜찮아요. 이걸로 할게요. 네. 우리 귀는 괜찮았어요? 종종 이제 또 워낙에 음, 먹는 거 예민해가지고 음, 이번엔 괜찮았어요, 좀? 음, 다행이네요. 귀털은 혹시 정리해보셨어요? 그거 항상 잘 못하시겠다고. 못하셨어? 괜찮아요. 제가 뽑을게요. 자, 우리 이쪽 귀부터 보자.
깨끗한데요? 저번보다 훨씬 깨끗한데요? 응, 저번에 조금 지저분했었죠. 기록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맞아, 저번에 못 매겼다고 했어. <laughs> 이번에는 음, 음, 잘 맞는 간식 그래도 찾으셨구나. 다행이네요. 자, 이쪽 귀도 와, 이쪽도 깨끗해요. 뭐야, 관리 너무 잘하셨는데? 음, 보통 이렇게 하면 우리 항상 조금씩 묻어놨잖아요. 잘하셨네요. 일단 털 조금만 뽑을게요. 앞쪽에 이거. 다 됐다, 다 됐다. 어이, 한번 털고. 자, 이쪽도 해보자. 이렇게 잡고. 네, 너무 좋습니다. 음, 오늘 귀가 깨끗해가지고 이번에는 그렇게 특별히 뭐 묻어나거나 피가 난다거나 예전처럼 딱쟁이가 있었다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원래도 이제 저희가 집에서 하실 때는 직접 넣는 건 조금 안 하는 걸 권장드리지만 더더욱 어, 넣는 거는 하지 마시고 그 액체로 된 약만 귀에 부어서 하는 거 원래 종종 해주셨잖아요. 그 빈도를 조금 줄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 평균보다 좀 많이 하셨으니까 원체 귀가 안 좋아서 그쵸? 그거보다는 이제 적게 하는 거죠. 오늘 끝나고 이제 산책하면서 집에 갈 건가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발톱은 깎기만 하고 다듬진 않을게요. 네. 근데 우리 까꿍이가 조금 한 번에 착착착 잘라줘야 원래는 좋은데 그게 예민하다고 했으니까 조금 열여덟 개의 발톱을 나눠서 천천히 해볼게요. 음. 자, 여기서 잡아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 밑에 조금만 더 맞춰주세요. 네. 반대쪽. 발톱도 사실 뭐 관리가 좀 조금은 돼 있어서 그렇게 길진 않은데 예민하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네, 괜찮아요. 상태는 예전에 한번, 그쵸? 우리 요거 발 많이 핥아가지고 빨갰었는데 그거는 지금 뭐 거의 없어졌고, 자, 뒷발. 음, 됐습니다. 발바닥 털은 그래도 밀어야 될 것 같은데 해드릴게요. 자, 여기부터 살살살.
살살살살. 자, 이렇게 뒷다리 살살살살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네, 조금만 세밀하게 다듬어 줄게요. 이게 발도 많이 핥는 친구니까 뒷다리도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를 사이사이를 지금 밀기도 했는데 조금만 더 세밀하게 이렇게 다듬어 볼게요. 워낙 발 많이 핥는 친구니까 원래 뒷다리도 잡고 쪽 뒷다리도 이렇게 옆다리. 음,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다리 한번 볼게요. 고관절, 슬개골 다 괜찮네요. 슬개골은 뭐 항상 일 단계 어떤 그 수준에서 지금 더 나빠지지도 않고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잘 유지되도록 합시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뒷다리 쪽에 약간 털이 엉킨 게 좀 있어요. 음, 근데 그거 지금 안 풀면 조금 나중에 더 이렇게 동글동글 단단하게 뭉치고 아파질 것 같아서 그거 한 번만 살짝 풀어줄게요. 쪽쯤에 이거는 뭐 잘 안 빗어줬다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핥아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막 많이 엉킨 거 아니고 이제 막 엉키려고 막 하는 거여서 이쪽도 음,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다 잘했고 사상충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네, 됐고 네, 한 두 시간 정도 건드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음, 그렇게 해주시고 어, 혹시 지금은 눈이나 귀나 다 괜찮았는데 음, 혹시 뭐 갑자기 눈물이 좀 더 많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또 예전처럼 귀에서 뭔가 좀 많이 묻어난다거나 하는 것도 생기시면 음, 연락 주세요. 네, 예약하고 오셔도 되고 그냥 오셔도 되고 워낙 오래되셨으니까. 네, 그러면 우리 다음 관리 때, 다음 접종 때 뵐게요. 아, 예뻐라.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디 불편해서 왔어요? 음, 오늘 정기검진 날은 아니던데. 네, 아, 여기. 음, 그러네요. 약간 뾰루지 같은 게 이쪽도, 음, 최근에 혹시 뭐 사료나 간식이나 바꾸신 거 있으세요? 간식 바꿨어요. 음. 그 바꾼 간식으로 준 지는 며칠 정도 되셨어요? 이, 삼 일? 그러면 이게 그 간식 때문에 올라왔을 가능성이 높긴 해요. 그쵸. 지금 발로 조금 발톱을 긁었나 봐요. 상처도 살짝 있고. 음, 이거는 다시 원래 주던 간식으로 바꿔주시고 네, 그거랑 이제 당분간 잠깐 한 삼 일 정도는 간식 아예 안 주는 걸로, 사료만 먹이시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약은, 약을 먹이면 좀 더 빨리 가라앉긴 할 것 같아요. 해드릴까요? 그러면 일단 지금은 털 여기 근처 털 살짝만 밀어서 소독하고, 음, 약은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소독만 좀 하고 주변 털 정리해서 조금 핥아서 이제 털이 늘러붙어가지고 더 안 좋아지지 않게 그렇게 좀 해볼게요. 그러면 보자. 일단 살짝만 빗어볼까요? 이렇게 빗고 많이 간지러워했나요? 아주 많이는 아니고, 음. 음. 평소보다 더 긁으니까 그러셨구나. 그러면 일단은 네, 주변 털 살짝만 밀게요. 이렇게 밀어서 음, 이렇게 하고 어, 사료 밥을 안 먹는다거나 하진 않았죠. 음, 그런 건 없었고 변 응가 상태는 괜찮았어요? 음, 아침에 잘했고 음. 자, 따끔.
음, 네, 좋습니다. 어, 귀는 많이 안 긁었어요? 귀 상태 한 번만 볼까 봐요. 음, 원래는 먹는 것도 문제가 됐으면 귀에서도 많이 나타나니까. 자, 귀에 음, 조금 묻어나긴 하네요. 빨간 거 조금 묻어나요. 자, 이렇게 잡아서 이쪽도 조금 묻어나는데 일단 지금 닦아내면서 여기도 약을 바른 거니까 네, 너무 이제 간지러워서 긁어하면 귀 말고 여기 뾰루지 있는 데는 요거 피부 소독약이에요. 요거 작은 병으로 처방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를 조금 발라주시고 너무 긁을 때 그럴 때 좀 톡톡톡톡 뭐 면봉이나 화장솜 같은 거에 묻혀서 조금 발라주시고, 그리고 먹는 약은 사료 주실 때 사료에 살짝 섞어서 주시면 되게끔 그렇게 처방을 해드릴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바꿨던 간식. 이거는 뭐 나눔을 하시거나 <laughs> 일단은 어, 애기한테는 안 맞는 걸로. 음, 일단 긁기는 했지만 상처가 나긴 했지만 어, 뭐 살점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긁을 정도로 아주 큰 간지러움을 유발하는 그 정도 뾰루지는 아니었고 살짝 지금 먹는 게 안 맞아서 올라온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오늘 뭐 내일까지는 어, 배변 활동 어떻게 되는지 이상 없는지도 한번 잘 살펴봐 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간지러워하면 약 톡톡톡 이렇게 얹어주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됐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잘 가. 아, 예뻐라.
동생 이불 속에서 자던 거를 꺼내왔습니다. 지금 촬영을 끝낸 다음이어서 귀 약이랑 이런 실제 까꿍이용 약을 썼는데 <laughs> 냄새가 나니까 지금 <laughs> 당황하고 있어. 까꿍아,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날 놔줘라. 안녕. 안녕. 미안해. 가자.